학시. 심지어 빵꾸 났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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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슬로우런데이.
러닝을 시작한 지 좀 되셨다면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운동할 땐 편해야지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멋은 포기 못하지 싶은 그 마음. 그런데 문제는 어디서 뭘 사야 할지 뭘 고르면 좋을지 잘 모르겠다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하이엔드 러닝 브랜드들이 한자리에 모인 곳, 합정에 위치한 감성 러닝 편집샵 아웃오브올을 소개해 드릴게요. 직접 다녀와 본 경험 솔직하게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와우, 이게 디스트릭트 비전이라는 이 고글 되게 유명한 거거든.
그게 뭐야?
디스트릭트 비전이 이 시그니처가요. 요 마크가 시그니처라고 합니다.
어.
예.
시 아저씨?
<laughs> 학시! DP 자체가 되게 힙하네. 소어 브랜드.
응?
소어.
소
이것도 되게 유명한 브랜드, 러닝 브랜드인데 이 재질 자체가 되게 엄청 안 입은 것 같은.
러닝? 나는 못 입겠는데? 아, 그런가?
와, 이게 진짜 얇다. 디스트릭트 비전. 가격이 안 나와 있네? 이쁘긴 이쁘다. 가격은 안 나와 있는데.
어, 어우, 어우, 어우.
<laughs> 와우. 또 되게 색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뭔가 있어 보이네요.
저희가 고객님 정보 등록해드릴 거예요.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네, 김지호. 연락처 뒤에 884 하나.
와, 이게 색감이 너무 예쁘다. 이게 요즘 트레일 러닝화 중에서 제일 핫하다는 노르다.
노르다?
이게 트레러너는 원래 무거운데 얘는 되게 가볍네.
색깔도 예쁜데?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거. 와, 이 색깔 너무 사고 싶다.
뭐라고?
너무 사고 싶다 저 색깔.
얼만데? 여러분.
37만 9천 원.
뭐?
37만 9천 원.
뭐라고? <laughs> 다시 말해.
<laughs>
얇아?
엄청 얇아.
희한하다. 느낌이 되게 희한해. 이거 한번 신어볼까?
더 말랑말랑해?
이거 265원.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왜 자꾸 신어보는 거죠?
그냥 신어만 보는 거야. 신어만 보는 거야.
크게 얘기하세요.
너무 가까이 대지 말라고. 네. 아유, 고맙습니다. 얘가 확실히 아까 거보다는 신고 벗기가 편하게 돼 있네.
아, 그래?
이거 한번 해볼까?
볼까? 살 거야?
아니 뭐 2층 가서 한번 보고.
살 거냐고.
아, 그 2층 가서 한번. 자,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그렇죠. Satisfy 아시죠? 러닝계 에르메스. 아, 이거는 심지어 빵꾸 났어요? 뭐 재질, 디자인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죠. 요것만 보는 거예요. 요거 Satisfy.
새티스파이 거야?
아, 이것도 아시안 핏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약간
샤넬이 안 어울리시네요. <laughs> 네?
요런 느낌으로 쓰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어딜 봐서 그런 느낌. 뭐죠 그게?
이게 자꾸 골무 느낌이 나지? 시원하겠다.
이거 내가 집에 있는 거 티셔츠 뚫어줄 수 있는데. 손톱깎이로 이렇게 잡아 뜯으면 할 수 있어.
이거 한 30만 원 할걸?
새티스파이 하나 만들어줘? 이거 내가 할 수 있어. 이거 뚫어놓는 거.
가자. 여기는 우리가 저기 할 게 아니다. 이거 모자 이쁜데?
챙이 길어서
이거 마음에 드는데? 얼마야?
원래 아무도
어때? 약간 이런 느낌인데.
잘 어울려.
이게 러닝용인가 근데?
아닌.
사장님, 요 모자 가격이 어떻게 돼요?
103,000원입니다.
103,000원이야?
보통 서퍼들을 타겟팅해서 나온 모자거든요.
이거? 아, 이건,
그래서 물에 잘 젖지 않는 완전 방수 원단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이 달리기 할 때 쓰는 건 아닌가 보네.
근데 서퍼들의 타겟으로 나와가지고 사실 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달리기 할 때는 크게 무리 없는 기능이라서 더 높은 등급의 기능이라서 사실 달리기 할 때도 많이 씁니다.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센서가 여기 있어가지고 이따 측정하실 때는 발만 이 정도로 높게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아, 이렇게 빼고요?
네, 맞아요.
지금 스캔을 하고 있네요. 나는 호카 본디 9하고 크리프톤 10이 추천이 됐네.
응. 음. 음.
여기는 2층 테라스인데, 이 조경을 확실히 너무 예쁘게 잘 해놔가지고 이 매장에서 내려다보면 이런 모습이 나오네요.
여긴 사실 저희가 지형을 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지형이요?
그래가지고 비보나 이런 barefoot 신발 신고 조금 더 지면 감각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공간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면, 이게 다양하게 체험해 보라고 지면을 다양하게 이렇게 해놨네.
모자.
후디니입니다.
아, 후디니.
네, 맞습니다.
아, 후디니.
처음 봤네. 후진이. 그치?
스웨덴에 기반을 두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재질이 되게 특이하네. 이게 서퍼들 대상으로.
이거는 지금 보통 산악 활동하시는 분들인데 미드 레이어라고 해서 베이스 레이어 있고 그 위에 입고 마지막에 하드 쉘 입는 체온 보존 형태로 나와 있고, 이 제품은 땀이나 이런 거 비 젖었을 때 금방 마를 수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요.
그렇구나. 작아.
스몰 사이즈를 원하시는
약간 이 브랜드하고 나하고 좀 맞는 것 같은데?
아,
어? 후디니. 이게 사이즈가 좀 크면은 예쁘겠다.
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일단 측정하실 때 이게 센서여가지고 여기
이거 괜찮은데? 이게 검은색보다는 이게 훨씬 낫다. 이거 신고 로드 러닝 해도 상관없잖아요.
그럼요.
그죠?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앞에 부분이 이렇게 큰 거죠?
넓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발가락이 다 벌어져가지고 모두 다 지면을 짚을 수 있고 발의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나온 신발이에요.
원래 그런. 그렇구나. 이게 제일
제일 뭐?
낫네.
제일 뭐? 근데
<laughs> 나한테 제일 잘 어울리네. 얼마에 형성되어 있죠? 20만 9,000원. 그래도
집에 지금 러닝화 몇 개지?
러닝화 많이 있긴 한데.
똑바로.
이렇게 동전을 받아가지고
어느 기계에다 할 거야?
여기다 해볼까?
잘 골라.
어떤, 아, 여기다 이렇게 넣고 돌려서 나왔습니다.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뭐야?
뭐야?
커피 바우처?
어, 커피는 다 있고. 커피만 나왔네.
꽝이야?
어. <laughs>
꽝이야?
하나 더.
네가 해봐 그럼. 하나는.
마지막. 여기다 넣는데?
할인 쿠폰이 좋은 건가 봐. 할인 쿠폰 나오면 모자 산다. 씨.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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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3만원.
할인권 나왔어요.
3만원 할인권.
1등 상품 되신 거예요.
오.
아,
아, 진짜야?
네, 저희가 최대 3만 원짜리 넣어놓은 건데, 네.
진짜요?
<laughs> 오, 대박, 대박.
대박.
3만원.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이야, 씨. 가자, 야. 신발 사러 가자.
모자 사. 아, 뭐라고?
<laughs> 모자 사러 가자, 모자 사러.
바로 사.
가자, 사러 가자. 저희 3만원짜리 뽑고 왔어요.
어, 정말요?
쿠폰.
제가 뽑았어요.
<laughs>
처음인데요. 몇 개 안 들어있는데.
저희 저 신발 저거 265로 주시겠어요?
어떤 컬러로 드릴까요?
저거.
알겠습니다.
예.
와.
<laughs> 대박. 역시, 야, 이런 자잘한 거는 네가 진짜, 대박이다, 보람아. 자, 오늘은 아웃오브올 매장 서교동점이 오픈했다 그래서 제가 재빨리 오픈한 지 3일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와서 물건을 살 생각은 별로 없었습니다. 왜냐면 와이프랑 같이 왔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추첨하는 게 있는데 추첨을 돌렸는데 3만원 할인권이 된 거예요. 최초로 됐다고 그 매장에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3만원 할인권을 썩힐 수가 없어서 이 신발을, 비보 베어풋 신발을 샀습니다. 요거 가지고 한번 이제 앞으로 달리기 할 때 베어풋 신발 한번 신고 제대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운의 아웃오브올 방문기 이걸로 <laughs> 마치겠습니다.
네, 그걸 왜 뽑았지? <laughs>
가자 가자.
슬로우런데이.